안녕하세요.
어, 라인 좋고.
아니면 안 하지.
음.
어, 리퍼, 리퍼 고수다. 어, 리퍼만 많이 했네. 아, 팀보 다 왔네.
잠시
어, 자, 디바도 좋아.
디바 하면 가죠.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
아, 아, 탱.
이곳엔 추억이 많아.
어, 왜 이렇게 빠르지 이번 속도가?
다 나쁜 기억은 아니지.
이 속도 잠깐 꺼져요. <laughs> 힘들어 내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clears throat> 이거 내가 뒤로 오라면 바로 뒤로 오세요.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땐 처음부터 뒤에서 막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앞에서 막아봐야 막기 힘들어서.
잠깐 막다 나올게요.
음. 겐지님은 죽, 죽으면 안 됩니다. 겐지님 마이크 안 되시나?
아, 허리 아파. 아, 이거 라인이 내려가면 안 되는데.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어.
이 층에서 내려가.
라인님 뒤로 빠지세요.
솔저, 솔저. 솔저 오른쪽.
뒤로 빼, 뒤로, 너, 뒤로 넘어와, 뒤로 넘어와, 뒤로 넘어와, 뒤로 넘어와요, 넘어와.
넘어갈게요.
라인이 뒤로 와, 라인 뒤로 와, 라인 뒤로 와. 거기서 싸우면 안 돼. 더 뒤로 와, 뒤, 더 뒤로 와. 뒤로 와, 유리해. 더 뒤로 와요.
쭉 뒤로.
그렇지. 쭉 뒤로 와. 언덕, 언덕 위에까지. 자, 뒤로 와야, 어, 솔저가 멀리서 딜 넣을 수 있으니까 유리해요. 그냥 내줘, 내줘. 거기까지. 그렇지. 더 와. 어, 벽 뒤에 숨어서 방벽 채울 수 있을 때까지 오세요. 그리고 그 차하고 벽 사이에 화염 써요.
로드 뒤에, 로드 뒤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로드 자고 있어요. 로드 컷.
자, 정면 이제, 이제 화물 비벼, 화물 비벼야 돼. 라인 화물 비벼.
상대 라인 방벽 깨졌어요. 어, 나 잔다.
어, 나, 아, 디바.
디바, 디바 안 봐주면 안, 안 와도 되거든요. 디, 디바, 봐- 디바 좀 봐줘.
아, 언제 올라왔어?
디바 좋네.
다 죽었네. <clears throat>
디바 좀 봐줘.
지금 하나씩 다 잘렸어.
경제 도달했습니다.
오, 대박.
<gasps> 대박인데. 아깝다.
어, 너무 늦게 터졌다. 왼쪽, 왼쪽, 왼쪽. 무조건 리스폰 왼쪽이에요.
너무 앞에서 싸우는데?
왼쪽 방에 로드 있어요. 조심하세요. 로드 계속 보고 있어요, 지금.
로드, 로드 끌까, 끌까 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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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우리 라인한테 뭐 하는. 오케이, 오케이.
아, 디바가 너무.
어.
겐지 공격이에요.
이 층 디바, 이 층 디바.
디바게 그대로 하자. 이 층 솔져. 겐지니 갑시다. 루시오 갑시다.
나이스, 좋아.
겐지님 피관리.
이 층은 솔저요.
좀 낫고.
힐 못 줘요. 디바니 빼봐.
디바 앞에. 지원 갈게, 지원 갈게, 싸워. 지원 갈게, 지원 갈게, 싸워. 디바 싸워.
아무도 안 던져. 아,
궁
목표를 포착했다.
깨우지 말지.
아, 디바.
아니, 빼봐야 힐 줘야지, 그래야. 빼지.
어.
지친 자에게 휴식은
어느
계속 비빌게요.
네.
목표를 포착.
할 시간이야.
나이스.
아나 자리 잘 잡네.
어, 걸렸어. 막혔어. 쉣.
와서 숨 좀 돌려라.
아나 자리 뺏어야 돼.
솔저 올라가요, 이 층.
이 층 먹었으면 좋을 텐데.
지금 디바가 먹고 있어.
아나, 아나 필.
아나필, 아나필.
잠깐만, 잠깐만. 아,
어이구.
아, 라인 잘 써.
비빌 수 있나?
근데, 아, 아깝다.
아, 오케이, 먹혔네. 어.
전쟁은 계속된다.
솔저 봐줘요.
자, 자, 막아, 막아, 막아. 자, 좋아.
먹어서
어.
못 줘요.
조금 뒤로 빼, 조금 뒤로 빼, 조금 뒤로 빼. 빼도 돼, 빼도 빼도 돼.
어, 라인님 궁 썼어.
솔저궁, 솔저궁.
아, 라인님.
목표를 포착했다.
아, 진짜 디바 개짜증나네.
너프. 아,
자, 임마.
잠들기 딱 좋은 나이라.
이번에 너무 앞으로 가는 거 아니야?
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어.
앞으로 더 잘리니까 내가 힐을 못 주는데.
일 분 남았어요.
모르겠어요. 나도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던데 어쩔 수 없지. 기본 개념은 좋아, 기본 개념은. 굉장히 열심히 화물에 붙어.
라인 재울 테니까 깨우지 마요. 깨우지 마, 깨우지 마.
목표를 포착했다.
화물 비빌게요.
목표를 포착했다.
제발, 제발. 오 초, 오 초.
이 층 위에 솔저요. 이 층 위에 솔저.
솔저 안 붙으면 끝이야. 괜찮아. 솔저보다 화물.
라인이 빨리 와요.
아,
나이스.
모두 봐줘야 돼. 뭐야 얘. 아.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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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종료.
굿! 자, 좋구요. <clears throat>
점수 영 대 이. 공수
뚫어보자, 씨. 아우, 힘들어. 아, 막을 듯 막을 듯 하면서. 어, 자, 워치맨님 초콜릿 감사, thank you. 자, 워치맨님 감사하고요. 아유, 힘들어. <clears throat> 같은 조합 가자, 같은 조합. 음, 음.
안 돼. 디바 그렇게 보면 안 돼.
디바, 디바. 똑같아요, 열이형. 어, 근데 저희 구름님은 아까 마이크 됐던 것 같은데 여기는 왜 안 돼?
이 시간부로 우린
구름님 아까 토크는 마이크 됐었잖아요. <clears throat> 어, 워치맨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워치맨님 고마워요.
다 지난 일이야.
어, 센스쟁이 워치맨.
저 그냥 겐지 하면은 그 말이 없어져가지고.
아, 게임할 때 말이 없어져요? 게임에 집중하느라고?
안녕.
어, 워치맨님 감사합니다. 알겠다. 가자. 달리자. 남자는 솔저지. 김병장 아니야, 김병장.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김병장의 능력, 어, 황금무기의 능력을 보여드릴게요. 자, 라인은, 라인은 화물에 타고, 루시우는 오빠 달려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화물이 두 배로 가. 화물이 두 배로 빨리 가. 어.
정말요?
그럼 해봐, 해봐, 해봐. 빨리. 일단, 어, 라인이 화물에 타면 한번 해보세요. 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이팅!
어, 화이팅. 어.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어, 얘 내려서 막네.
디바 왼쪽에 혼자 있어요. 아, 올라갔다.
이 층 먹어줘요. 내가 힐 주기 힐 줄게. 아이고.
아이고, 상대 로드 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린 태, 죽어도 바로 태어나.
디바 자고 있어요.
디바 깨우지 마요. 디바 깨우지 마. 디바 깨우지 마.
나 껴서.
아, 아직 자고 있어요. 됐어, 됐어.
왜 이 층, 이 층 먹어줘야 내가 힐 주기 편해요.
나이스.
아, 또 왔어, 얘.
내가 이 층 먹을게요.
왼쪽 디바, 왼쪽 디바.
상대 솔저 컷.
아, 라인님. 피관리.
화물에 붙을게요. 안 돼! 아, 위층에 로드 있었어요, 뒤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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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정지라기 딱 좋은 나이라니.
잘한다.
상대 디바 컷.
빨리 오빠 달려 붙여, 외쳐줘. 화물이 안 가잖아.
아, 달려!
좋아, 좋아. 화물이 두 배로. 겉봐, 이것 봐. 야, 화물 붙잖아. 자, 좋았어.
이 층 솔저예요.
오빠 차, 오빠 차. 좋아, 오빠 차.
이 층 솔저 잘라줘요.
정면에 애들 많아요, 정면에.
목표를 포착.
솔저고.
목표, 목표.
야구르지롱.
일 층에 솔저요.
라인님 조심, 라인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깨웠다. 아이고.
결국 내가 이기는군. 솔저.
화물상 유지 좀 해줘요. 나이스.
궁극기 준비됐나?
공온이에요.
가자. 준비됐나?
우리 얘네도 빨리 보는데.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쭉쭉 밀어요. 왼쪽에 로드 숨어 있어요.
상대 루시우 컷.
어, 아, 라인.
라인이 빼요, 빼.
목표를 포착.
힐을 못 줘.
같이 밀어요, 화물.
이게 갈 필요가 없어.
아이고, 빨궁 되는 거야? 괜찮아, 화물만 밀면 되지.
잘한다.
자, 좋아요.
상대 윈스턴 꼬였어요.
이 층, 이 층 솔저.
자, 오른쪽 위에 솔저 있고. 아, 저까지 밀면 되는구나.
우리 궁 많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로드호그, 오른쪽 로드호그.
솔저 컷, 솔저 컷.
궁 쓸게요.
상대 비트 터졌어요.
그렇지. 아, 이쯤에서 오빠 달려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 아, 잘한다. 좋았어.
<clears throat> 자, 좋았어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거 한번 뚫리니까 완전히 고속도로네.
이 기세를 몰아서 연승.
최고의
아, 디바 잘하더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laughs>
저걸 다 죽었어.
저거에 나도 죽어. 어, 방금 그 개웃기다. 상대편 저걸 왜 못 피했지? 어, 개웃기고요. 어. <clears throat> 죽을 게 아닌데. 어. <laughs> 애들이 놀랐나봐. 설마 거기서 터질 줄이야. 나는 위에서 폭각이나 이런 건 줄 알았더니 나 그때 죽어가지고 대놓고 땅바닥에 터뜨렸네. 어떻게 보면 이제 디바 몸체 버리고 도망간 거지.
육십육 번 복도로 떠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